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부산에서 지역 문화지를 만들고 있는 광안리 사람들입니다.
시청자의 제보로 만들어지는 브이제이들의 화려한 외출. 오늘 여행은 부산의 문화잡지 안녕 광안리팀이 소개합니다.
네, 이번 코스가 그 미포죠. 밑에서 시작해서 쭉 달맞이 고개를 넘어가서 그리고 다시 이제 청사포로 내려가는 코스인데요.
평일에 조금 받았던 스트레스를 가볍게 푼다 생각하시고 좀 아무 생각 없이 걷는다 이런 마음으로 한번 걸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윤영민, 최석훈 두 브이제이가 떠나는 오늘의 여행 코스는 미포를 시작으로 달맞이고개에서 갤러리 탐방도 하고 아트프리마켓도 둘러본 다음 청사포로 내려가서 등대도 보고 조개구이도 먹고 마무리는 해월정에 올라 달을 감상하며 끝내는 여정이에요. 그럼 오늘 여행도 힘차게 출발해볼까요? 어, 이분? 최석훈 브이제이 뭐예요? 아유, 뻥튀기 하나에 행복하다.
맛있다. 맛있어요. 네. 아, 되게 맛있네요. 이게 뭐 나도 처음 와봤어, 여기는. 지나가만 가봤지, 옆에.
촬영하느라 동네방네 안 다니는 데가 없는 브이제이들이지만 미포 철길을 직접 걸어보는 건 오늘이 처음이라는 석훈 브이제이. 지금 걷는 철길은 동해 남부선이 폐선되면서 삼월부터 일반인들에게 개방되고 있는 추억의 미포 철길입니다.
야, 전부 다 이런 놀이를 하는구나. 아시랑 같이 해볼까?
네.
아시랑 같이 해볼까?
네.
오, 혹시, 아, 오.
시작.
어, 난 왜. <laughs>
<laughs> 다리 떨리는 거 봐, 지금.
아, 삼촌이 좀 길어서 그래. 자주 오세요?
아니요, 오늘 처음 와봤는데요.
아, 처음 와보셨어요?
네.
어떠세요?
네. 좋아요. 바다 보이고.
바다도 보고, 아, 아이들 좋아해요?
네. 애들도 너무 좋아하고.
아, 여기 와보니까 어때요?
이거 물어보는 거야?
좋아? 여기 와보셨어요? 와본 적 있으세요?
한 번, 네 번.
네 번째 오시는 거예요?
네, I love it.
아,
바다, 네, 산도 있어요.
아, 아 그래요?
아, 너무 멋있습니다.
<laughs> 오, 바다가 이제 보여. 파도 소리 들려오는. 형, 바다야, 바다.
이제야 입을 여는 윤영민 브이제이. 아우, 묵언 수행 중인 건 아니죠?
어디? 닭?
닭도 여기 풀어놓고 키우나 봐?
아, 닭이 저기까지 나와 있어? 오, 뭐야.
뜻밖의 장소에서 만난 닭 친구들, 그리고 이 상황을 그냥 지나칠 리 없는 브이제이 여행단. 보세요, 석훈 브이제이의 넘치는 예능감. 아, 그동안 이 끼를 어떻게 숨긴 거야?
자, 안녕하세요. 예. 저기 달맞이에서 내려오시는 거예요? 예. 아, 이쪽 길이 있어요? 예, 예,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냥 바로 올라가면 쭉 있죠, 길이?
예, 예. 식당 지나가지고 바로 올라가시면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야, 사진 한번
길 있대. 원래 코스대로라면 추천해 주셨던 길이 미포에서 시작을 해서 바로 달맞이로 가라고 했는데 우리가 너무 좀 지체를 많이 했잖아. 한쪽에는 숲, 한쪽에는 바다. 근데 너무 예뻐.
두 번째 코스는 달맞이고개 갤러리 탐방.
그 달맞이 고개가 좋은 게 곳곳에 이제 갤러리들이 있습니다. 각각의 특색이 있어서 갤러리마다 찾아가서 거기에 있는 또 작가들의 예술품을 보고 천천히 가는 듯한 느낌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혼자 오셨나봐요? 아, 형. 되게 쓸쓸하고 외로워 보여. <laughs> 어? 형, 형, 우리 갤러리 가봐야 될 것 같은데? 형, 문에 써있는 거 봐봐. 일로 와, 들어와. 오, 어, 자동문이야. 오, 천등도 특이해.
달맞이 고개에 있는 여러 갤러리 중 두 브이제이 마음을 사로잡은 갤러리는 바로 이곳.
아, 오, 작품도 봐봐. 재밌다. 지역에 왜 달맞이 고개에 갤러리들이 이렇게 많은 거예요?
공기도 좋고 경치도 좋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쪽으로 갤러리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청사포하고 저 바다만 바라봐도 힐링 된 거 아니겠어요?
아, 이 청사포가 보여요, 여기? 아! 우와!
이렇게 경치
우와!
저 이렇게 여행객들은 이제 저녁으로 한 이틀 정도 주무시고 이게 구경하고.
와, 쉴 수가 있어. 괜찮다. 형, 우리 여기 하루 쉬었다 갈까?
근데 또 그거는 뭐 남자분은 아니고 여자분들.
아, 갈 데가 많아.
아, 여자분들.
금남의 공간이라니. 좋다 말았네요.
여자분이 여자분이기 때문에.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형, 프리마켓 여기서 하는 건데? 프리마켓 없네. 프리마켓 없어. 어? 여기서 한다고 그랬는데?
음, 가는 날이 장날이라더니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
Oh my god. 아트마켓. 매주 토요일, 일요일 오후 두 시부터 아홉 시까지.
그랬구나. 여러분도 잘 보고 하셔야 돼요.
아, 되게 보고 싶었는데.
날짜 꼭 확인요.
셜록 홈즈의 집이래.
프리마켓은 못 봤지만 추리문학관은 볼 수 있겠죠? 추리문학관의 대부 김성종 작가가 지은 국내에 단 하나뿐인 추리문학 전문도서관. 한평생 문학의 길을 걸어온 김성종 작가의 열정이 문학관 곳곳에서 묻어납니다.
이 앞에 있는 책들은 뭔가요?
관장님이신 이 김자, 성자, 종자 쓰시는 소설가님 책들이고요.
아,
여명동자는 엠비씨에서 방송해서 아실 거잖아요.
아, 그럼요.
예.
아, 이게 그 여명의 눈동자인가요?
예, 그렇죠.
그 드라마, 그래.
최대치, 최대치하고.
구십 년대를 풍미했던 그야말로 국민 드라마 여명의 눈동자. MBC 특별기획으로 방영된 이 명품 드라마가 김성종 작가의 동명소설을 바탕으로 제작됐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예.
되게 유명하신 분이네요.
그렇죠.
그런데 이때 춘희문학관 한켠에서 벌어진 진귀한 풍경. 마치 비밀의 공간처럼 마련된 이곳. 주말에는 이렇게 문학관이 웨딩 스튜디오로 변신한다네요. 어머나, 눈빛이 울 것 같아요. 윤영민 브이제이. 괜찮아요?
형도 한번 찍어야지 이제.
때 되면 찍을 거야. 때 되면 찍을 거야.
되게 부러울 것 같은데요? 언제 결혼하세요?
오월 이십삼일입니다.
와, 그 꿈에 그린다는 그 오월의 신부.
네.
와, 저는 결혼해서 참 뭐 그렇게 부럽지는 않습니다. 근데 뭐 이쪽 형님은 좀 아직 총각이라 상당히 부러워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행복해 보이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선남선녀가 따로 없는 두 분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그나저나 영민 씨 일도 좋지만 올해는 꼭 좋은 소식 들을 수 있겠죠?
신부님 거기서 턱을 좀 더 밀어보자 살짝. 좋았습니다. 걸음.
추리문학관까지 둘러봤겠다. 이제 청사포로 내려가 볼까요?
해운대 이 번 버스 형.
청사포 가지.
어, 청사포 가네. 바로 앞이네.
그렇게 십 분, 이십 분 아무리 기다려봐도 마을버스는 감감무소식.
어우, 너무. 으. 걸어가도요? 형, 너무 안 오는데? 걸어가도 된대. 가깝대. 결국 걸어가는구나. 아. 우리가 미포에서 해서 달맞이로 해서 청사포까지 왔는데, 아, 여기 그 철길이네. 동해남부선.
안녕.
안녕. 어디가? 아, 기차까지 자전거 타고? 안 위험해? 오잉? 조심해서 타.
발길 닿는 대로 걷는 여행길. 그 길에서 만난 사람들이 여행이 주는 선물입니다. 근데 저기 저분은 누구?
만개, 만개, 찹쌀,
어, 이거 뭐예요? 뭐예요?
찹쌀, 예, 만개떡입니다. 만개.
망개떡.
예, 자, 손님, 보세요. 예, 기분이 좋습니다.
아, 기분이 좋으세요?
예, 예. 자, 만개떡 하고요.
네.
자, 이거 찹쌀떡입니다.
아, 어, 이게 좀 느낌이 달라.
신기하지요?
달라, 느낌이.
허리가 떠그러뜨그러
망개떡 청년 김종국 씨,
예.
박자가 네 박자, 세 박자.
청사포의 명물 스타죠.
만개떡 사려. 하이.
망개떡 세려. 아니야.
아이고, 우리가 정답에 잘된 모습으로 말씀 테스트 찹쌀떡 사려.
찹쌀떡 세려.
손님, 가봅시다. 버스 정류장 가면 어떻게 팔지 안 팔지 어디는 할까 안 할까 모릅니다.
오늘은 장사가 잘 되는지 모르겠네요.
다시. 아이, 눈이 어서 오시고요. 이렇게 딱 당첨. 그냥 딱 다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아이, 감사합니다.
어머니, 저희도 놀랐어요. 오랜만에 찾은 고향에서 추억의 맛 망개떡도 나눠 먹고 와우, 훈훈한 정이 넘치네요.
털어도 드릴 게 없어서.
청사포에 오면 꼭 봐야 할 단골 코스 빨간 등대와 하얀 등대인데요. 그런데 오늘 웬 강풍이야. 등대 구경은커녕 가만히 서 있어도 힘들어 보이는 브이제이 여행단 괜찮아요?
갈매기도 날기 힘들어해. 밥도 안 먹고 걸었어.
거기, 거기 가면 모든 조개구이가 있고요. 그래서 뭐 다 같이 나와요. 또 거기에 그 장어구이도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와우, 조개구이랑 장어구이 맛있겠다. 고생한 브이제이들 이제 먹어라.
아, 이게 대합,
요거는 키조개, 요거는 가리비.
키조개, 가리비.
음, 이 사랑스러운 비주얼하며 역시 청사포하면 조개구이죠.
아, 조금 더 익어야 되겠다. 가리비.
싱싱한 가리비 한 입 입에 넣으면 음, 바다를 품은 듯한 느낌적인 느낌. 어, 부럽다.
오, 지글거리네.
맛있는 소리를 전하기 위한 브이제이들, 그들만의 노력 정말 대단하군요.
잘 들어가요, 오디오?
석호 씨 괜찮아요? 그러거나 말거나 전혀 반응 없는 프로 브이제이 윤영민. 촬영도 좋지만 너무했다. 아픈지 좀 물어보지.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우리는 솔직한 방송.
그럼 솔직하게 정말로 솔직하게 맛있다. 형, 꼬리야.
꼬리 움직여.
와, 꼬리는 형 다 먹어.
꼬리는 누구 거?
내가 다 줄게.
오잉? 조개구이도 모자라 장어구이까지. 와, 오늘 몸보신 지대로다.
양념을 듬뿍 듬뿍 버무려서.
살다 보니 브이제이들에게도 이런 날이 다 있네요. 늘 리포터들 먹는 것만 찍어주던 두 남자, 오늘에서야 한풀이 들어갑니다.
먹어도 돼?
네.
노장 브이제이 영민 씨, 장어꼬리 먹고 파이팅!
와, 형 몸보신 제대로 하는데?
이번에 시청자 사연 소개해 주신 분께 감사하다고 영상 편지 하나 써줘. 감사합니다. 맛있는 걸 이렇게 먹게 해줘서.
덕분에 몸보신을 너무 잘하고 있어.
청사포에서 마무리하는 두 번째 여행, 이 정도면 성공인 거죠?
맛있다.
맛을 약간 몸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음.
얘 잘한다. 어디서 뭐 멘트 연습해온 거야?
아, 이 프로그램 근데 너무 좋다. 몸보신도 시켜주고. 독거노인 이런 거 챙겨주는 사람이 어딨어, 세상에. 빠바바바바바바바.
아니, 근데 다음에 어디로 간대?
아, 다음에 어디 가든지 날씨만 좀 좋았으면 좋겠다.
그지? 제발 날씨만 좀 좋았으면 좋겠다.
갈수록 흥미를 더해가는 브이제이들의 화려한 외출, 우리도 간다!
어, 길 참 좋았어.
다음 여행도 우리 함께해요.
뭐.